어, 여기는 지금 뉴욕 맨하탄에 있는 어, 이태리, 이태리 에, 거리예요. 이태리 거리. 그래서 쭉 이 사람들은 요 도로에다가 이렇게 포장마차를 쭉 해서 레스토랑을 해서 어, 굉장히 한 거리를 차, 에, 차지하고서 영업을 하네요. 이태리 사람들이. 에, 완전히 어, 피자 한번 메뉴를 한번 볼까요? 어, 런치가 십사 불 구십오, 열두 시에서 다섯 시 사이 뭐 이렇게 쭉 나와 있는데 브런치 있고 뭐 이건 모라따, 아주라 이런 레스토랑인데 뭐, 어, 메뉴들은 이렇게 나와 있네요. 어, 와인. 음. 오늘은 바깥에 이게 비가 와서 이게 좀 많은 비는 아닌데 이게 약간 이게 보슬비 같이 와서 어, 아마 여기도 이 거리가 밤에 되면은 이, 이 조명, 이 네온 사인을 많이 켜갖고 어, 밤에, 밤에 거리가 굉장히 휘황찬란할 것 같습니다. 이쪽으로 굉장히 쭉 다, 에, 이 거리가, 에, 브룸하고, 음, 어디하고 연결된, 예, 머베리, 머베리, 멀버리인가, 어, 멀베리, 멀베리, 예, 하고, 어, 여기가 브룸 스트리트가, 예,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거리거든요. 한 번 정도, 어, 뉴욕 와서 식사 한 번 해도 괜찮은 거리인 것 같아요. 이제 그렇게 이태리 음식 좋아하시는 분들은 와인하고 이태리 음식 뭐 이렇게 여기도 Fine Italian Pasta. 예.